함께하고 계시는 시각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 정부와 지자체 또 여러 연구원들이 공간 빅데이터 구축에 많은 시간과 예산을 쏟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을 다양한 분야별로 살펴보고 유용한 정보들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빅데이터로 보는 세상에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도움 말씀 위해서 영남대학교 사이버감성연구소 박한우 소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공간 빅데이터라고 하면 범위가 굉장히 넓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좀 쉬울까요?
네, 공간 빅데이터를 가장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포털 등에서 길찾기를 하면 나오는 지도 정보, 또한 최근에 많이 유행하고 있는 항공기죠. 무인 항공기, 드론으로 찍은 위성 영상, 아, 항공 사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구글 어스 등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위성 영상 사진들, 그 밖에도 뭐 지리정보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여러 가지의 공간적 속성을 가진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국토교통부에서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오 년 동안 이백오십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공간 빅데이터 체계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사실은 우리의 질병이라든가 환경을 또 지키기 위한 노력도 하고 있고, 각종 국책 사업을 위한 입지를 분석하고 또한 재난 재해 지역을 파악하는 통해서 정부가 신속한 대처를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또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중요성이 부각돼서 그런지 대구경북연구원에서도 공간 빅데이터 센터를 따로 만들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에서 이와 같은 센터를 만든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는 최근 한국고용정보원이 발표한 지방소멸 연구 자료가 있는데요. 이 자료를 보면 경북의 이십세 개 시군 가운데서 열여섯 곳이 지방 소멸을 한다라는 그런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지방 소멸이 된다면 새로운 공간적인 특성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인구의 이동이라든가 아니면 교통 흐름의 변화라든가 아니면 생활 패턴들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지방 소멸 위험에 처해 있는 지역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간 빅데이터의 관점에서 연구 분석하기 위해서 이번 센터가 설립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간 빅데이터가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공하지만 우리 실생활에서도 알게 모르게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부동산 관련 앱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어, 어, 대구 혁신도시에 있는 한국감정원이 부동산 시장 정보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했는데요. 당시 출시했을 당시에 오 개월 만에 무려 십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는 등 공공기관 앱 가운데서는 큰 인기를 가졌는데요.
네.
이 정보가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살펴보면 예컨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싶어하는 부동산 시세 정보, 혹은 월별 변동 추이라든가 실제 발생하는 관리비, 이런 정보들을 통합해서 제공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감정원에서는 국토교통부와 함께 뭐 실거래가, 그렇죠. 실제 거래가 되는 가격들, 그다음에 공시가격 등을 또한 뭡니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와 함께 자체적으로 또 조사한 데이터와 같이 어, 통합해서 정보를 제공했고, 민간의 공인중개업소라든가 주택도시보증공사, 한국주택협회 등과 협동을 통해서 또한 각 기관이 보유한 데이터도 이렇게 또 구축을 해서 부동산 정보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우리 모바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공공 앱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서 불편한 점이라든가 개선할 점들을 건의하기 때문에 시스템이 이제 빨리빨리 개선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그 방식을 사실 우리 크라우드 소싱형의 개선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여러 사람들이 많이 이제 정보를 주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 정보 애플리케이션의 경우에도 예컨대 사람들의 호응도가 낮다, 예컨대 우리가 별점이 낮은 경우, 또 스타라고 하는 별점이 낮거나 부정적인 댓글들이 이제 많이 달렸는데, 이런 댓글들이 달렸는 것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어떤 것을 필요하는지 알 수 있었어요.
네.
예컨대 자기에게 맞는 매물이 무엇인지, 혹은 불투명한 아파트 관리비에 대해서 사람들의 어떤 불만이라든가 사람들의 어떤 요구가 많았어요. 그래서 최초 출시 단계에서는 나에게 없었던 나에게 맞는 아파트의 매물 찾기, 우리 아파트 관리비, 이런 두 가지 항목을 추가로 개발해서 애플리케이션에 또한 우리가 보완을 했고요. 또한 사용자 편의와 맞춤형 서비스를 또 구현하기 위해서 예컨대 콜센터 바로 연결이라든가 관심단지 즐겨찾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런 모바일 애플리케이션들이 시민의 의견을 수용해서 계속 진화하고 개선되고 있습니다.
네. 뭐, 저도 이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이 앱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 이건 역시 그 거대 데이터, 빅데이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 데이터는 사실은 현재는 공시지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매년 삼천이백만 필지에 달하는, 어, 공시 대상 토지의 특성들을 조사하고 있는데, 실제 한정된 인력과 제한된 예산으로는 전수조사가 시행되지 못하고 있고, 주관적 판단으로 조사가 객관적으로, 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한국감정원에서는 그래서 토지 특성 자동 인식 시스템을 개발해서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표준주택조사에 투입을 해서 좀 더 그렇죠, 체계화되고 과학적인 지아이에스 분석 기술을 활용해서 공간 빅데이터 구축을 하고 또한 공시지가를 좀 더 체계적으로 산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요즘에는 이 공간 빅데이터가 환경 분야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활용된다던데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아, 예, 환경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의 그 관심사는 미세먼지 농도가 어떤지 이렇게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대구 대기정보 애플리케이션 혹은 대구 실시간 대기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대구 시내 열여섯 개 측정소의 미세먼지 농도들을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요.
이런 실시간 정보 제공을 우리 기상청의 정보도 예컨대 풍속이라든가 풍향, 미세먼지가 빨리 이렇게 전파될 수 있으니까요. 혹은 도로라든가 교통량 정보들, 공사장이라든가 거주 인구와 같은 이런 데이터들과 결합을 해가지고 공간 빅데이터로서 새롭게 가공을 해서 이런 그 환경 분야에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기관들이 가진 공공 데이터를 공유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런 뜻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그 공간 분야의 빅데이터들이 특히 이제 재난, 재해 혹은 질병의 확산 등 이런 경우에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또한 지진과 같은 이와 같은 그 큰 사고에서도 필요한데요. 어, 우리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 제가 짧게 말씀드린다면 미국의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에서도 연구자들이 지진에 취약한 건물들의 목록들을 작성을 해서 이것을 또한 그 로스앤젤레스 시청과 공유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데이터 거버넌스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네.
영국에서도 사실은 이런 그 어, 재난안전 분야의 공간 빅데이터를 구축하면서 가장 중요한 과제를 하나로서 빅데이터 거버넌스 구축을 어, 손을 꽂았습니다.
네.
예컨대 재난안전정보망과 연계된 사람들이 누구이고 이러한 그 공간 빅데이터 재난안전 분야를 지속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예산 지원을 어디에서 확보할 것이고 의사결정은 얼마나 투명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논의들을 사실 우선돼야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 공간 빅데이터, 특히 재난안전과 환경과 관계된 이 공간 빅데이터는 개인의 재산권과 또한 연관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거버넌스를 제대로 구축하지 않으면 실질적 정책 수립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남대학교 사이버감성연구소 박한우 소장이었습니다.